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도 은혜 받고 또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그리고 13장 22절 두 군데 말씀을 찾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어서 13장 22절 말씀입니다. 13장 22절 말씀. 예수께서 각 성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아멘. 매주 이 시간 하나님의 선교와 마을 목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차원에서 선교의 이론적인 배경을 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선교의 동역자로 부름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선교하시는 선교의 무대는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죠. 이 세상은 비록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참으로 귀한 존재가 바로 이 세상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속에서 파괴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무너진 창조 질서를 회복시키기 위해 영혼을 구원하고 자연을 구원할 선교사로 오늘 우리들을 불러서 세상으로 파송해 주시는 것이죠. 교회는 당연히 우리를 파송하시는 하나님을 위해 일하겠죠. 그런데 교회가 서 있는 세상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교회는 또한 세상을 섬기는 교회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다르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교회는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흘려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는 세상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세상을 향해 하나님께 받은 복을 흘려보냄으로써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이 세상 속에서 희로애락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기쁨이, 때로는 절망과 낙심과 후회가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이 세상이지만, 교회와 성도는 이 세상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이고 약속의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희망과 소망의 복을 아주 창조적인 방식으로 끊임없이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근본에 이태원 참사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혀를 차며 얘기합니다. 아이고, 애들이 왜 그렇게 타락한 곳으로 음란하고 술 먹고 어떤 애는 마약하고 어떤 애는 음란한 일을 범하는 그런 곳에 한꺼번에 몰려가서 이런 참사가 일어나게 했는가. 젊은이들을 탓하며 비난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말합니다. 아니야, 미리 대책을 세우지 않은 지자체와 중앙정부의 책임이 너무나도 커. 그러면서 이런저런 책임 공방을 하면서 마음이 어두워지게 되죠. 여러분, 책임 규명이나 원인 규명 이런 것들은 꼭 필요하겠죠. 그러나 세상이 이처럼 큰 상처와 아픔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선교사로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교회가 할 일, 성도들이 할 일은요, 이렇게 상처 입은 세상을 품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위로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심 어린 사랑을 그들의 삶에 흘려보낼 수 있을지, 그래서 저들이 낙심하지 않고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나 소망을 줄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품고 세상을 위로하고 세상에 소망을 주는 일, 이것이 교회가 해야 할 선교적 사명이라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면 이처럼 세상을 품고 세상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세상을 살리는 일, 이것을 우리는 목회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목회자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품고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우는, 우리는 이것을 목회라고 말하는데요. 이제 그 사랑과 섬김을 목회자가 교회 성도들 안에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흘려보내는 것이죠. 또 그렇게 사랑과 섬김을 받은 성도들이 세상 속으로 파송받아 나아가서 각자가 이제 목회자의 심정이 되어서 세상을 향해 목회적인 돌봄과 섬김과 사랑을 나눌 때 이것을 우리는 선교적 사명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세상을 향한 목회자로 섬기고 돌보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죠. 교회에서는 목회자가 성도들을 향해 목회하지만 세상으로 나아가면 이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목회자가 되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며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 교회와 세상의 경계를 허무는 일부터 시작해야 돼요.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예배 장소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각 마을을 다니면서 다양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마을마다 혹은 개인마다 있었던 여러 문제들을 발견하고 해소하면서 목회적인 돌봄과 섬김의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회당이라고 하는 특정한 장소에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특별한 사람의 중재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특별한 예배의 장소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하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특정한 장소, 특정한 사람의 중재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할 수 있다 생각했던 기존 유대인들의 예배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사마리아에서든 예루살렘에서든 어디서든 또한 굳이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서라도 그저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예배의 경계를 허물어 뜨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당이든 마을이든 혹은 들판에서도 구원이 필요한 자들에게 직접 다가가시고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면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셨죠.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 예배하는 것을 무시하셨는가? 전혀 그렇지 않으시죠. 주님은 함께 모여 안식일만 되면 회당을 찾아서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예배의 사역을 충실히 하셨습니다. 주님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과 흩어져 삶의 자리에서 삶으로 예배하는 것을 둘 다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선교란 이처럼 함께 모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진 성도들이 이제 세상으로 파송을 받아서 받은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냄으로써 세상을 위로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회복시켜서 세상에 소망을 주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 진정한 선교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유대인들만을 위해 사역하신 게 아니었어요. 모든 사람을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주 무대가 갈릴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은 주님의 사역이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을 향한 사역이었다는 이 경계를 넘나들며 모든 사람을 위하여 행하신 사역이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 땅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내일 이방인의 땅에 가서 귀신을 쫓아내시며 또다시 유대로 돌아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또다시 이방 지역으로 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지역의 한계는 무의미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곳이 사역의 현장이었고 축복을 흘려보내는 목회의 현장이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인과 율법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축복을 흘려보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사도행전 10장에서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한 사건이죠. 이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유대 안에서만 살면서 유대인들만 만나오던 베드로가 유대의 경계를 벗어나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율법의 경계선이 얼마나 뚜렷하고 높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경계선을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넘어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고 가족 전체가 구원을 받으며 복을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교회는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 개개인의 영적 문제를 위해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경계를 넘어서 교회가 서 있는 세상, 즉 마을 전체를 포괄하는 사랑과 섬김과 돌봄과 헌신을 나타내어야 함을 예수님의 선교 사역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교회에 모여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며 하늘의 위로와 은총과 사랑을 받는 교회 사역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교회 경계를 무너뜨리고 마을을 향해 사랑과 위로와 치유와 회복의 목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는데 우리는 이것을 가리켜서 마을 목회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도교회 목사는 당연히 성도교회에 등록된 교인들을 위해 목회적인 돌봄과 섬김을 나타내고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 속에서 성도들이 하늘의 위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는 사람이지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와 동시에 성도교회의 목사는 교회의 경계를 넘어서서 우리 교회가 서 있는 이 팔룡동, 더 나아가 창원이라고 하는 이 마을 전체를 돌봄과 섬김의 목회의 대상으로 인식하는 마을 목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태풍 매미로 인해 경남 지역에 큰 피해가 났을 때 그 전까지 마산에 있는 진동교회는 그저 시골의 한 교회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교회를 개척해 나가셨지만 그 당시 진동교회를 담임하셨던 정광선 목사님이 성도들의 봉사단을 조직했습니다. 그래서 태풍 매미로 인해 피해를 당하신 분들에게 식사를 지원하고 집을 복구하는 일을 돕고, 집이 복구가 안 되는 그런 가정에는 집을 아예 새로 지어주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전국에서 몰려오는 구호품을 적절하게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정부에서 어떤 단체를 통해 이것을 지원할까 열심히 찾았을 때 가장 믿음직한 곳이 진동교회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진동교회 구호물품을 보내면 진동교회 성도들은 우리 교인이니까 먼저 구호품 주고 또 우리 교인이니까 더 많이 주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가장 어려운 분들부터 나누어 주었습니다. 지역 주민들로부터 신뢰를 얻었습니다. 누가 이사 왔다 하면 야, 진동교회 가보십시오. 안 믿는 사람들이 추천해 줄 정도로 그렇게 진동교회가 지역 주민들의 신뢰와 사랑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 조직된 봉사단이 매미 이후에 계속 지역 주민들을 섬기는 활동으로 이어지게 되자 이후에 목사님이 동네 시장에 나가면 모두 아이고 우리 목사님 오셨습니까? 우리 목사님 오셨습니까? 하며 반겨주더라는 것이죠. 목사님은 이제 더 이상 진동교회만의 목사가 아니라 마을의 목사로 인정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진동교회는 그저 마을과 동떨어진 그저 마을 안에 있는 그저 한 교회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마을 전체의 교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떠나신 이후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당시만 해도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며 마을 목회를 이루어 가야 하는지 아주 좋은 모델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서울에 이번에 참사가 났던 이태원에 있는 한남제일교회도 유흥가가 즐비한 곳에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하며 섬긴 교회로 유명해졌습니다. 지역의 회의가 어떤 그 지역 주민들이 회의할 일이 있을 때 교회가 공간을 내주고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지역 문제가 있으면 동장님이 제일 먼저 찾아와 도움을 요청하고 상담하는 마을의 목사님이 되었다는 것이죠. 아마 모르긴 해도 이번 참사 이후에도 한남제일교회가 여러모로 앞장서서 마을의 여러 상처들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일을 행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선교는 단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화성빌딩 702호에 찾아와서 예배드리게 할 수 있을까? 좁은 의미의 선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생각을 넓혀야 합니다. 경계를 허물고 팔룡동 전체를 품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서 있는 이 팔룡동이라고 하는 이 마을 전체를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하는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초점을 맞추는 선교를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교에 힘쓰고 마을 목회를 위해 애쓰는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시고 지역 주민들이 교회를 찾는 이들에게 성도교회를 추천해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상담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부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교회 규모는 등록된 성도들만이 아니라 팔룡동 4만 명의 모든 주민들이 다 우리 성도교회의 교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팔룡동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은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교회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돌보고 섬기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하는 우리 교회의 목회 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행하시려고 하는 공생애 사역의 최고의 목적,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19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 속에 흘려보내서 자유와 해방과 치유와 회복을 누리도록 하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이것이 주님의 사역의 목표였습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굶주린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헐벗고 병든 자, 갇힌 자들과 예수님 자신을 동일시하셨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까지 예수님은 항상 세리들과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고, 창기들과 차별당하는 여성들과 어린아이들의 동무가 되어 주셨습니다. 온갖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 차별 없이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은 마을 안에서도 가장 연약한 이웃들을 섬기며 그들을 돌보고 사랑을 흘려보냄으로써 마을 전체를 회복시키고 생기 넘치게 만드는 마을 목회의 전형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마을 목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사역을 하셨습니까? 13장 22절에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라고 말씀하셨죠. 각 성, 각 마을, 예수님이 거하시는 그 마을이 주님의 사역의 무대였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9장 35절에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의 사역의 주 무대는 각 성, 각 마을, 모든 도시, 모든 마을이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저 유대 땅 전체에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데 굳이 따로 각 성, 각 마을, 각 도시, 모든 마을 이렇게 표현한 것은 예수님의 사역은 마을에 집중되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집중적으로 훈련해 주셨지만 제자들을 위해서만 사역한 건 아니셨죠. 예수님은 회당에서 회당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가르치시긴 했지만 회당에 오는 사람들만 대상으로 사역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을과 도시와 그곳에 사는 수많은 군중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동네 어귀에서, 마을의 우물에서, 그리고 길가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병자들을 만나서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그들의 영혼과 그들이 머무는 가정과 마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 헌신하신 것이죠. 그리고 집중적으로 훈련시킨 12 제자들과 70인의 제자들을 마을로 파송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6절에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12 제자들을 마을로 파송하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의 치유와 회복과 사랑과 섬김의 돌봄의 사역을 감당케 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10장 1절에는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그렇게 말씀하시죠. 70인의 제자들도 그렇게 마을로, 동네로, 지역으로 파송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룡동이 우리 성도교회입니다. 팔룡동의 주민들이 우리 성도교회의 교인입니다. 우리의 선교의 무대인 팔룡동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 지역에 가장 연약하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어려운 속에 있는 그들을 돌보고 섬기고 그 일을 회복시키며 이 팔룡동에 생기가 돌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해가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이죠. 이를 위해 이제 교회에 대한 우리의 생각, 목회에 대한 우리의 생각, 선교와 전도에 대한 우리의 생각의 경계를 허물고 넓혀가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마을 목회의 선교적 마인드 속에서 우리 교회가 집중적으로 지향해야 할 분야는 환경 선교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선교, 마을 목회를 통해 우리 성도교회가 이 팔룡동에 없어서는 안 될 교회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서 팔룡동 모든 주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 성도교회를 팔룡동이라는 마을과 동네로 파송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 파송받은 선교사로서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선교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성도교회로 인해 팔룡동이 복을 받고 교회로 인해 팔룡동 주민들이 더 행복해지게 하시고 이 지역의 가난한 자, 병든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놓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선포되는 놀라운 일이 있게 해 주옵소서. 성도교회 담임 목사는 팔룡동의 담임 목사고 팔룡동의 모든 주민이 성도교회 교인이라 여기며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고 섬기며 봉사하는 지역의 목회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